여기 파이리가 있습니다. 전국도감 사 번 불꽃 타입으로 보시다시피 초롱초롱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파이리는 태어날 때부터 꼬리에 불꽃이 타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파이리에게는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 파이리의 입처럼 파동입니다. 여기는 미스터 핑거씨가 있습니다. 여느 때처럼 즐겁게 춤을 추고 있죠. 하지만 이런 미스터 핑거씨에게도 비밀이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 핑거씨도 파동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설명하려면 우선 양자역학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양자역학이란 미시적인 물질 세계를 설명하는 이론입니다. 파이리와 미스터 핑거씨가 파동인 이유는 바로 이 양자역학으로부터 나옵니다. 처음 양자역학이 등장했을 때 양자역학에 찬성하는 과학자들과 반대하는 과학자들로 나뉘었습니다. 찬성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보른과 보어, 반대파의 대표적인 인물로는 아인슈타인과 슈뢰딩거가 있죠. 슈뢰딩거는 그의 파동 방정식의 확률적 해석을 주장한 막스 보른에 반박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사고 실험을 고안합니다. 슈뢰딩거는 이 사고 실험을 통해 두 상태가 공존하게 되는 해석이 비상식적임을 주장하려 했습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기 고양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귀여운 고양이에게 못된 장난을 치려고 합니다. 내부를 관측할 수 없는 상자 안에 귀여운 고양이를 넣고 독극물과 그것을 부술 망치를 준비합니다. 망치는 방사선에 반응해 작동하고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붕괴되는 방사선 물질을 비치합니다. 우리는 이 내부를 관측할 수 없으므로 고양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즉, 이 고양이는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상태인 것입니다. 슈뢰딩거는 이 실험을 통해 보른의 주장을 반박하고자 했지만 본의 아니게 이 사고 실험은 양자역학의 기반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양자역학에 있어 핵심적인 단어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관측입니다. 이중슬릿 실험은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중슬릿에 파동이 통과하면 간선 무늬가 그려지는 것이죠. 하지만 입자가 통과하면 두 개의 선이 생길 것입니다. 뉴턴이 빛이 입자라고 주장한 후 토마스 영은 이중슬릿에 빛을 통과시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간선 무늬가 생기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학자들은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확실히 입자라고 생각되는 전자를 이중슬릿에 통과시켜봅니다. 하지만 이때도 놀라운 결과가 나왔죠. 간선 무늬가 그려진 것입니다. 이는 마치 공 하나를 던져서 두 개의 골대에 집어넣는 것과 같은 결과였습니다. 드디어 소림축구가 등장한 것일까요?
이 결과에 충격을 받은 과학자들은 이 결과를 해석하기 위해 실험장치 안의 관측기를 두고 전자가 날아가는 과정을 측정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이번에는 두 줄이 그어집니다. 두 실험의 차이는 관측의 유무였습니다. 관측하기 전까지 두 개의 구멍을 동시에 통과하던 전자가 관측을 하니 한 번에 하나의 구멍만 통과하게 된 것입니다. 전자가 관측되지 않았다는 것은 전자가 빛, 공기를 포함한 우주의 어떤 것과도 상호작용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주의 어떤 것과도 상호작용하지 않은 채로 이중슬릿을 통과시키면 파동의 성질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죠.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풀러렌 분자로 간섭무늬를 만들어냈고 이천십삼 년에는 원자 백팔십 개로 이루어진 다음과 같은 분자식을 가진 분자로 간섭무늬를 만들어냈습니다. 파이리와 미스터 핑거씨도 간섭무늬를 만드는 파이리파, 미스터 핑거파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파이리와 미스터 핑거씨가 파동인 이유를 알게 된 것이죠.